우리가 보통 열 개의 옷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잘 입는 옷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파레토의 법칙은 경제학자 비아조 파레토가 제시한 원리로 대부분의 결과는 소수의 원인에 의해 결정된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법칙은 경제 및 사회 현상을 설명하는 도구로 널리 사용되며 팔십 대 이십 원칙이라고도 불립니다. 파레토의 법칙은 다음과 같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전체 결과 중 이십 퍼센트의 원인이 팔십 퍼센트의 결과를 생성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이십 퍼센트의 고객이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거나 이십 퍼센트의 제품이 전체 이익의 팔십 퍼센트를 창출하는 등의 현상을 파레토의 법칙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 법칙은 비례관계를 강조하며 경제, 비즈니스, 마케팅, 생산성, 리소스 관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응용될 수 있습니다. 파레토의 법칙을 이해하고 활용하면 제한된 자원과 시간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핵심적인 영역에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